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배우 이광수와 전소민이 베스트 커플상을 받았다. 삼십 일 오후 서울 상암동 에스비에스 프리즘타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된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이광수와 전소민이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했다. 런닝맨의 이광수는 수상 소감에서 소민이와는 동료일 뿐인데 이렇게 상을 받았다. 이 영광을 소민 씨에게 돌리겠습니다라고 말했다. 이어 함께 상을 수상한 전소민도 직장 동료일 뿐인데 커플상을 받아서 당혹스럽다라며 수상 소감을 전했다. 이후 이광수는 전소민과 완전 직장 동료는 아니다라고 의미심장하게 말해 시선을 모으기도 했다. 이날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은 전현무, 추자현, 이상민이 엠씨를 맡아 호흡을 맞췄다.